좀 쉬어봐.
손 줘봐, 손 줘.
만세.
이제 너도 동생 봐봐, 일로 와봐. 저 돈새 있잖아, 돈새. 눈 비비고 있어, 승주야. 아닌가? 아직도 손 올리고 있는 거예요?
네, 얼굴 눈 비비고 있는 거 맞아요.
어.
아빠 말대로.
<laughs> 아이고.
꼼지락꼼지락 입 앞에서 얼굴 앞에서 노네요.
네.
눈 비비는 거는 아빠랑 손주도 눈 비비.
그러니까 나 닮은 다. 마징가 제트 같아.
잘 움직인다.
손 이쪽으로 틀었다.
어, 만세 손 흔들고.
어.
방향 트네요, 이쪽으로.
야, 참 웃긴다.
코 쪽도 좀 보이고 손바닥 폈어요. 일어섰어요.
우와.
움직인다.
느껴져, 엔들?
못 뜨긴 못 느끼지.
아직은 못 느껴요?
아직은 세상
세상 몇 주에 느끼지, 엄마?
아.
4대가 20, 네.
20주. 20주 돼. 다리 쭉 폈다, 얘.
와, 기지개 한대, 기지개. 신기해.
쭉 폈네. 히프도 보이고. 이쪽으로 확 틀고.